야, 이게 얼마만에 하는 종게임이냐. 난 항상 종게임이 하고 싶었어. 아, help no brake. 근데 이거 뭘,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조작키도 안 알려주는데? 방향키 더블유에이에스디 스페이스바. 오! 뭐가 됐네? 오잉? 오오오! 아니, 아 이거 방향을 그냥 어 완성 드리프트 이니셜 D 마냥 그냥 꺾어버리네. 뭐야 이게. 오! 오, 완벽하죠? 아. 오, 와우! 잠깐만 이거. 야, 유턴 어떻게 하냐 이거. 이렇게 하면 돼. 오, 오, 쉣. 멈춰요. 아! 이거 어려운데? 침착하게 하면 안 될 게 있네? 아니, 너무 빨라갖고 말을 하려고 해도 너무 으! 틈이 안 나와. 아! 아니 저거 you dead 저거 died가 아니고 데드라서 더 짜증나 저거. 아, you dead 저거 뭔 뜻인가 했네. 뭐야. 그래, 여기까지는 올 수 있는데. 개쉽죠? 이건 뭐지? 갈색 뭐가. 어어. 아, 점프구나. 아닌데? 스페이스 뭐 누르면 대시 됨. 그거 어떻게 알아? <laughs> 스페이스바 왜 안 되네? 어떻게 한 거야? 야, 대단한데? 아하. 야, 개멋있었다. 아. 오, 야, 이건 뭐야? 어, 야, 이거 진짜 어려운데, 이건? 어, 하지만 완벽하게 깨버렸죠? 이건 뭐야? 뭐야, 점프 뛸 때 무적이야. 야, 왜 이렇게 어렵나, 이거? 아, 이거 진짜 손에 땀을 쥐게 만드네, 그냥. 아, 이거 원래 이런 게임 아닌 줄 알았는데. 계속 대시 쓰면 되나? 한번 해볼까요? 대시, 아! 무적이 아니었고. 아, 이거 방향 전환이 너무 어렵다. 끝이 어디야? 안 보여. 이거 몇 번째 해야 되는 거야, 점프를. 어, 으, 아, 으, 어, 됐다. 오, 좋아. 야, 방향 전환. 어, 진짜 힘들어, 이거. 아, 여기 S야. 어? 스텝 삼 투클? 오? 어, 어, 허허. 뭘까, 이건. 지금. 으아! 야, 빠른데?
어?
아야.
와, 이거, 야, 이거 홈니가 더 빠른데 이걸 어떻게 해. 아, 대시. 대시가 있었지. 난 애니멀인가? 나! 지금! 완벽하죠? 아. 어, 야, 야, 그냥 벽에 핀볼 마냥 박혀. 야!
억까 크크크크크크크.
와. 그러니까 이거 억까요. 왜, 왜, 왜 된 거지? 에이, 이거는 이, 이거, 어, 아, 아, 아. 이거는 너무 어렵다는 말이지. 어, 아, 아무튼, 아무튼 넘어가면 된 거임. 이건 뭐야. 아, 아, 왜, 왜 이번에 아래야? 아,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? 이거 어려운 게임인 줄 모르고 갖고 온 건데. 아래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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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? 아! 아! 와, 너무 아쉽다. 아, 근데 방금 벽에 한번 박았다가 다시 나와갖고 가는 게 개간지였어. 브레이크를 뗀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부시. 브레이크가 없으면 악셀을 밟지 마! 아! 방금, 방금 들었어? 못 들었지? 못 들은 거지, 아무도. <laughs> 아니, 안 돼!
아, 잘 들었다.
안 돼! 아쉬운 거지, 아이. 아, 어머니, 어머니. 아이, 이게, 이게 들키네. 아. 아, 한 칸 남기고, 아. 어, 왜, 왜, 렉, 렉 왜 걸려? 어, 렉 뭐야, 어. 야, 뭔 렉이야? 어휴, 큰일 나는 줄 알았네. 그냥 여기서 이러고 있지 말고 카트라이더.
그렇지! 히야! 해냈어. 어, 야, 몇 번 시도한 거야 이거. 아, 멋지다 우리 머장. 그치? 이제 자랑하고 다닐 수 있다. 그치? 이거 깬 사람 엄청 드물어. 아, 아니, 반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어? 야, 이거 어떻게 넘어가? 뭐야, 점프 뛸 때 무적이야. 어, 어, 나쁜 말 하시면 안 됩니다. 어. 이게, 음, 이렇게 하면 돼, 이렇게. 오호, 됐다! 아, 방금 왜 안 된 거야? 어. 대시 반동. 어, 아, 깜짝이야. 뭐야, 이건. 이렇게. 아니네. 아니네. 아, 스페이스바로 안 넘어진. 아하. 어? 아, 야, 야, 야. 아, 유턴을 해. 분수해도 되나요? 어? 에이피. 너가 해보든가. 이렇게. 아, 완벽했는데, 지금. 아, 아, 얘 언제까지 가야 돼, 이거? 야! 아, 갑자기 끊겨. 와, 다 온 건데. 여기서 이렇게. 야, 드디어. 아. 뭘까, 이건. 아, 진짜 뭐지? 어? 점프 거리가 안 되는데? 이건 진짜 뭐지? 뭘 어떡하라는 걸까? 아니, 그냥 정갈하게 원이 만들어지는데 이거 날 어떡하라고. 넘어갈 수가 없어, 이거. 뭐야, 이거.
뒤로 갔다가 건.
뒤로 갈 수가 없어. 아니, 갈 수가 없어. 요. 진짜 뭐지? 어, 어, 어? 잠깐만요. 어? 어, 쉣. 오, 야, 알았다. 이거구나. 오, 이거네. 와, 손 이거 진짜 엄... 어, 손 엄청 꼬여. 아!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이, 역시 이럴 땐 밥 한 숟가락 먹어야지. 이름 까이고 얻은 밥 맛있네요. 빨리 오늘 먹은 <laughs> 음식은 하세요. 뭘 오늘 먹은 음식이야. 그냥 공깃밥인데. 요. 그럴 거면 요 왜 붙이는데? <laughs> 아니, 요를 붙이는 걸 자꾸 까먹는데 어떡해. 요. 아니, 요. 요. Check it out. 으. 까, 나 언제까지 해야 돼 이거.
아! 아, 근데 이거 진짜 하는 거 보면 뭔가 고인 거 같지 않아? 진짜로. 아! 됐다! 그거 고여서 뭐 하냐고. 맞긴 해. 요. 오! 깼다! 어, 뭐가 언락이 됐다는데? 러쉬. 러쉬 언락? 아, 처음부터 하는 거구나. 아! 하겠냐고. 처음부터 하겠냐고. 재미가 있었다. 아, 이거 진짜 어렵긴 한데 재밌네.